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장 엿새 동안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맞아서 외출을 참아왔던 국내 여행객들이 청주국제공항에 쏟아지고 있습니다.
개항 이후 가장 많은 항공편이 제주 노선에 편성됐을 정도인데요. 우려가 남아있긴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큰 타격을 입은 청주공항은 이번 연휴를 기점으로 분위기가 바뀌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정재영 기자입니다.
탑승 수속을 기다리는 행렬이 길게 늘어섰습니다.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열화상 카메라로 발열 여부를 확인한 뒤 계류장으로 향합니다. 가족과 친구, 연인 할 것 없이 여객청사 곳곳을 가득 메운 인파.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실상 개점휴업 상태였던 지난 삼월과 비교하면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. 최장 육 일 동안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맞아 제주로 떠나려는 것입니다.
지금 장기간 여행을 못 갔잖아요. 그리고 또 집안에만 있고 좀 너무 답답했고 해외보다는 우리나라가 방역이 더 안전하고 또 믿음이 가니까.
연휴 마지막 날까지 청주와 제주를 오가는 항공편은 매일 마흔여섯 편. 지난 삼월보다 거의 네 배가 늘어난 건데 청주공항이 문을 연 이후 가장 많습니다. 예약 탑승객 수도 사만 칠천여 명에 달합니다. 매일 삼천구백오십 명이 청주에서 제주로 떠나는 셈입니다.
이제 좀 잠잠해지겠다 싶으니까 사람들 다 몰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몰릴 줄은 몰랐어요. 걱정은 되는데 이미 예약 다 해놓고 그런 상황에서 취소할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최대한 마스크 쓰고 손소독제 같은 거 잘 챙겨 다니면서.
특별한 이슈가 없었던 작년 오월 연휴와 비교하면 십일 점 삼 퍼센트, 코로나십구 이전인 지난 설 연휴와 비교해도 탑승객은 오히려 오천여 명이 더 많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여행을 미뤄오다 확진 환자가 크게 줄고 연휴가 더해지면서 자제 심리가 한꺼번에 풀린 것으로 보입니다.
어, 삼, 사월 달에 계획을 했었는데 못 가고 미루고 어, 이번 오월 달에 미뤘던 거를 다시 가는 걸로 결정을 해서 고민 끝에 가게 됐습니다.
때마침 코로나십구 국내 신규 확진 환자 수도 칠십이 일 만에 영을 기록한 상황. 연간 이용객 삼백육십만 명을 목표로 하는 청주공항은 이번 연휴를 계기로 여행 기피 심리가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방역을 매일 실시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충북도 청주시 그리고 국민검역소와 함께 그 열화상 감지 카메라를 도착과 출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음 편히 공항을 이용하시면.
다만 해외여행 수요까지 더해지며 전국에서 십팔만 명 이상이 제주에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여행객들의 방역 지침 준수 여부가 연휴 이후 청주공항의 운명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